할렐루야. 예, 우리 여기 경산입니다. 경산. 여기 지금 땅은 78평이고요. 지금 건물 상태는 아주 좋죠. 아주 리모델링하고 집 관리가 굉장히 잘 됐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서 영남대학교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밑에는 네일샵입니다. 네일샵 해가지고 1050만원 밑에 받고, 위에는 방이 지금 12개 있습니다. 방이 12개 있어가지고 지금 8억 5천에 지금 내놨습니다. 월세는 지금 400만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지금 8억에서 조금 빼줄지는 몰라요. 5층은 주인 세대가 사는데 34평 됩니다. 5층은 34평. 우리 목사님 건물인데 이걸 내놨습니다. 8억입니다. 8억에서 조금 뭐 빼줄 수도 있고, 그런데 건물 상태는 아주 신축 건물처럼 잘 돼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앞에 가면 영남대학교고, 이쪽 저쪽 뭐 농어촌이 어우러졌는 그런 힐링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재개발이 들어가 가지고 요 뒤에는 다 아파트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영남대학교, 요 부지만 지금 개발이 지금 안 돼 가지고 여기서 지금 아파트 다 지으려고 지금 재개발 공사 지금 입주권 다 그 시행사에서 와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이 건물이 지금 400 정도 나오니까 한 8억인데 400 정도 나오니까 신축 건물이고 상당히 괜찮습니다. 상당히 괜찮습니다. 다 리모델링 해가지고 들어가는 입구고 뭐고 다 지금 그 자동 키로 해서 다 들어가가 있습니다. 잘 돼 있죠. 밑에는 네일샵에서 1050 받고 도로도 아주 넓은 상태고 삼면이 도로입니다. 삼면이 도로로 있고 8억입니다. 잘하면은 한 1, 2천만 원 깎을 수 있습니다. 월세는 400 정도 나오고 있고요. 5층 건물인데 5층에 주인 세대가 살고 월 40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 시세가 자꾸 올라가고 있어요. 뒤에 이제 아파트가 지금 만 세대가 들어서기 때문에 여기도 같이 건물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10억까지도 지금 계속.